샬롬. 바이블 내비게이션의 저자 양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야곱과 요셉이 주고받은 자식사랑, 부모사랑의 아름답고 놀라운 이야기를 아십니까? 지난 시간 아브라함의 효도에 이어 오늘은 요셉의, 요셉의 효도에 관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올리기 전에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엄지척을 꾹 눌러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효도를 하였다는 사실, 아마 처음 듣는 분들이 많으실 줄 압니다. 요셉은 하란 땅에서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야곱은 장자권을 빼앗긴 형 에서의 보복이 두려워 칠십칠 살 때 외갓집 하란으로 도망하여 레아와 라헬을 차례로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야곱의 첫째 아내 레아가 아들을 줄줄이 다섯이나 낳을 동안 라헬은 아들을 생산하지 못하고 애간장을 태우다가 마침내 야곱이 구십일 살 때 요셉을 낳았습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얻은 네 부인들 중에 라헬을 가장 사랑하였죠. 라헬의 아름다운 용모가 다른 여인들보다 뛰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야, 야곱은 사랑하는 라헬이 낳은 요셉을 편애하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형제들과 다르게 화려한 채색 옷을 지어 입힐 정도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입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당시 채색 옷은 귀족들이나 입는 귀하고 값진 의복이었습니다. 채색 옷이 뭘까요? 채색 옷은 하얀 양털에 여러 가지 색감을 물들여 실을 뽑아서 알록달록하게 짠 옷입니다. 물론 그의 형들은 가죽으로 된 목동의 의복을 입고 날마다 목축을 위해 하란의 푸른 들판에 쏘다녀야 했지요. 그러나 요셉은 항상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란 요셉은 일곱 살 때 아버지를 따라 아버지의 고향 가나안 땅 헤브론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중에 어머니 라헬과 사별하는 슬픔을 겪었지만 헤브론에서 할아버지 이삭과 할머니 리브가를 만났고 그곳에서도 아버지 야곱의 곁에서 어린 동생 베냐민과 함께 아버지 사랑을 듬뿍 받으며 지냈습니다. 요셉이 헤브론 땅 생활 십 년째 되던 열일곱 살 때 어느 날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도단으로, 도단 들판으로 달려갔다가 형들의 미움과 시샘으로 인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요셉의 신분이 하루아침에 천당에서 지옥으로 떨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그토록 애지중지하던 아들 요셉이 죽어 짐승의 밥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삼 절 삼십오 절입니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 찢겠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스올은 다른 표현으로 음부라고 하며 땅속 깊은 곳, 지옥과도 같은 곳을 의미합니다. 야곱의 자식사랑은 여기에서 끝나고 말았습니다. 야곱의 십칠 년간의 자식사랑이 이렇게 허무하게도 물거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야곱은 요셉이 죽어버린 것으로 알았지만 요셉은 무역상에게 은 이십에 팔려 애굽으로 끌려갔고 보디발 집의 노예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당시 이십 살 넘은 성인 노예의 값은 은 삼십이었지만 미성년자 노예는 은 이십이었습니다. 요셉은 은 이십에 팔렸습니다. 요셉의 신세가 하루아침에 천당에서 지옥, 지옥으로 떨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요셉의 애굽 생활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당시 노예 생활의 비참한 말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한탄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그의 형들과는 다르게 십칠 년 동안 아버지 야곱의 품에, 품 안에서 야곱으로부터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을 성실한 자세로 상세히 배우고 익히며 자랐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했습니다. 그는 좌절 속에서 자살을 꿈꾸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억울함을 왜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요셉의 신앙심을 보시고 그를 끝까지 지켜주기로 하셨던 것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여 절망적인 삶을 이어가는 동안에도 늘 아버지의 사랑을 그리워했을 것입니다. 노예 신세만 아니었, 아니라면 당장 헤브론으로 몇 번이고 달려갔을 것입니다. 요셉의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은 창세기 사십삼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요셉이 서른 살에 애굽의 총리로 등극하여 흉년 이 년째 되던 해의 기록입니다. 요셉의 친동생 베냐민을 제외한 열 명의 형들이 곡식을 구하러 귀중품을 싸들고 애굽으로 내려왔을 때의 에피소드는 실로 극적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칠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 계시느냐 하기로 그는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까. 이러한 소식은 애굽을 다녀온 야곱의 아들들이 야곱에게 전해준 증언이었습니다. 나중에 야곱은 죽은 줄 알고 있었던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절초풍했습니다. 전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요셉이 아버지를 편안히 모셔오기 위해 보낸 애굽의 수레를 보고서야 믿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요셉이 보내온 애굽의 수레는 가나안 사람들이 생전 처음 보는 신기한 마차였기 때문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자면 고급 벤츠 승용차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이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야곱은 즉시 수레에 올라 애굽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요셉은 서른아홉 살 때 아버지 꿈에 그리던 야곱과 상봉하여 서로 끌어안고 울고 울었습니다. 이후 야곱의 삶은 어땠을까요? 애굽의 총리 요셉은 버금수레를 타고 다니는 왕과 같은 존재였으므로 아버지를 상왕처럼 모실 능력이 차고 넘쳤습니다. 수발드는 종들을 붙이고 호의호식으로 아버지 여생이 행복하도록 공궤했습니다. 절름발이로 몸이 불편했던 노년의 야곱의 삶은 아들 요셉 덕분에 여생을 왕처럼 편안하게 보내다가 애굽 생활, 애굽 생활 십칠 년 만인 백사십칠 세를 일기로 생애를 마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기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요셉이 아버지에게 받은 십칠 년간의 사랑의 기간과 요셉이 야곱을 왕처럼 모신 십칠 년의 효도 기간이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십칠 년 사랑을 십칠 년 효도로 되갚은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기록 아닙니까? 뿐만 아닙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를 국장 수준으로 오십 일 동안 치르고 애굽 군대의 철통 같은 어마어마한 호위를 동원하면서까지 아버지의 유언대로 고향 가나안 땅에 장사 지내는 정성을 다했습니다. 십칠 년 동안 베푼 야곱의 자식사랑, 십칠 년 동안 되갚은 요셉의 효도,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부모의 자식사랑과 자식의 효행을 성경을 통해 지금껏 우리 후대에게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그럼 여기서 아브라함의 효도와 요셉의 효도의 차이점은 뭘까요? 아브라함이 데라에게 바친 효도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정신적인 효도, 즉 소식을 끊임없이 주고받는 효도라고 할 수 있고, 요셉이 야곱에게 바친 효도는 육적인 효도, 즉 물질적 최상의 대접으로 아비를 행복하게 모신 효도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효도는 마음과 물질을 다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야곱과 요셉이 서로 주고받은 사랑의 표현 어떻습니까? 참으로 드라마틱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드라마가 각색되고 티비에 방영된다면 온 국민 너도 나도 울음바다에 빠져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기서 요셉에 관한 보너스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었다시피 요셉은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히브리인에게 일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 시작을 의미합니다. 인류의 번성도 아담 한 사람부터 시작되었죠. 요셉은 야곱의 아들 중에 열한 번째로 태어났습니다. 십일이라는 숫자는 시작을 알리는 일의 중복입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새롭게 연단시키시기 위해 애굽으로 보낸 첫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던 것을 보면 십일이라는 숫자는 숫자에도 참못 의미가 깊다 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묵상은 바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마칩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십시오. 붉은색 구독 버튼, 파란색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나요? 감사합니다.